안녕하세요. 지금 총회의 새 문화를 만드는 총회 전문가 총회 원스탑입니다. 오피스텔 관리인은 누구인가요? 흔히 관리인이라는 단어의 특성상 관리인을 관리소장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피스텔 관리인은 오피스텔 구분 소유자 전원으로 구성되는 관리단의 대표자를 뜻합니다. 즉 관리인은 집합건물 관리에 전반적인 책임을 지며 공용부분 보존관리 및 변경, 분담 금액과 비용 청구 및 수령 등 집합건물법에 명시된 일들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집합건물법에 따르면 구분 소유자가 십 인 이상일 경우에는 관리인을 선임해야 합니다. 만일 전유 부분이 오십 개 이상인 건물에서 관리인 선임 신고를 소관청에 하지 않으면 이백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관리인과 관리소장은 다른가요? 오피스텔 관리단의 구성원은 집합 건물에 대해 소유권을 가진 구분 소유자들이며 소유자라면 별도의 절차 없이 관리단의 구성원이 됩니다. 이 관리단의 대표가 관리인입니다. 또 관리사무소장은 건물의 관리를 위한 실무자들을 총괄하는 사람으로 관리인이 건물을 제대로 관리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죠. 관리인은 어떻게 선출되나요? 집합건물법에 따르면 오피스텔 관리인은 관리단 집회에서 투표를 통한 결의로 선임됩니다. 당연히 적법한 절차의 투표를 거쳐야 분쟁의 소지가 적겠죠. 첫 번째, 소집동의. 그리고 이 관리단 집회의 소집 권한은 관리인에게 있지만 아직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먼저 구분 소유자들의 동의율을 채우면 관리단 집회 개최가 가능합니다. 구분 소유자의 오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데요. 만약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관리단 집회를 소집한다면 힘들게 개최하더라도 집회 자체가 무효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집 통지. 소집 동의를 완료했다면 이제 소집 통지를 해야 합니다. 소집 통지 절차 역시 꼭 집합건물법에 규정된 절차를 지켜야 하는데요. 관리단 집회일 기준 일주일 전에 총회의 구체적인 목적과 내용을 밝혀 각 구분 소유자에게 통지해야 합니다. 세 번째, 관리단 집회 개최 및 진행. 소집 동의와 소집 통지 절차를 모두 완료했다면 관리단 집회를 개최할 수 있습니다. 적법한 관리단 집회 개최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관리인의 뜻과 함께 관리인 선임 절차를 알아보았는데요. 관리단 집회 절차가 복잡하고 어렵고 중간 절차 및 조건을 하나라도 지키지 않으면 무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십니다. 특히 규모가 크거나 내부 사정이 복잡할 경우 관리인 선임이 더더욱 힘들기도 합니다. 저희 총회 원스탑은 등기부등본 추출 및 정리부터 자동 정족수 계산까지 집합건물 총회의 전 과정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도와드립니다. 총회 원스탑은 업계에서 가장 많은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리단 집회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거나 총회 원스탑 서비스에 대해 궁금하다면 언제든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총회는 총회 원스탑과 함께해야 성공합니다.